할렐루야! 오늘은 찾지 아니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다가 미국인, 미국의 청소년들의 그 설문조사한 기록을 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 설문조사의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십 대 청소년들 천 명을 대상으로 좋아하는 부모님의 상에 대해서, 아, 나의 부모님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부모님의 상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설문조사가 쭉 있었는데요. 그 중에 제 눈에 띄었던 것은 이런 조사였습니다. 모든 것을 허용해 주는 부모님이 좋은가, 아니면 엄한 부모님이 좋은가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청소년들은 모든 것을 허용해 주는 부모님을 좋아할까요? 엄한 부모님을 좋아할까요? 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미국은 자유분방한 나라니까 허용해 주는 부모님을 좋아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런데 결과는 달랐습니다. 이 대 일로 어, 모든 것을 허용해 주는 부모님보다 엄한 부모님이 더 좋다는 그 대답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신이 무슨 티비 프로그램을 시청하는지 살펴보고, 또 인터넷 접속을 어떤 것을 하는지도 살펴보고, 방과 후에 어디로 가는지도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참 의외의 대답이었습니다만, 하지만 저는 그 결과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책망을 하고 간섭을 한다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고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미국 청소년들도 알고 있구나. 그죠? 여러분, 만약에 애정이 없다면은 뭐라 합니까? 안 합니까? 뭐, 뭐 보든 뭐 하든 뭘 듣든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 닭이 소보듯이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애정이 있으니까 뭐라고 하고 책망을 하고 뭘 보고 있는지 그렇게 부모님이 살핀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그런 부모님이 더 좋다라고 하는 그 대답, 결국은 애정을 갖고 있는 것을 소원한다라는 이야기로 들릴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애정을 가지고 책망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니, 예수님께서 식사하시면서 말씀을 전하시고 계시는데 그곳에 누가 같이 있느냐니까네 세리와 죄인들도 그 자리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말씀을 듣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곳에서 차려놓은 음식을 주워 먹기까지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이를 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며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한다고. 어떻게 선지자가 저러시느냐고, 그리스도가 저러시느냐고 수군수군합니다. 그러자 이를 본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팔 절에 비유로 뭐라고 말씀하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짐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무슨 말씀인가 하니 예수님께서 그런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바른 믿음에 대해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계시더라는 말씀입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흔히 이런 동전의 비유, 또 다른 말로 이런 드라크, 드라크마라는 게 그 당시 그 동전의 그 암호 단위입니다. 이 드라크마의 비유로 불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아니 우리들에게 무엇을 책망하시며 가르치고 계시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바라기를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도 우리 자신 모습을 돌아보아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성도의 모습으로 주님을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기를 원하셨던 것인가? 그들의 그 모습을 보시며 무엇을 가르치기를 원하셨던 것인가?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에 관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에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주님은 가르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 그게 관심을 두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영국 런던을 여행을 통해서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분들이 그 영국 런던에서 꼭 들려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가 성공회 국교회로 유명한 세인트 폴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사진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세인트 폴 대성당은요, 여러 가지 그 유명한 건물인데, 특별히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공습에도 파괴되지 않았던 그런 성당으로도 유명하고요. 뭐 성당이라기보다는 교회죠. 성공회 교회죠. 또 하나는 이곳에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이루어졌는데, 특별히 넬슨 경과 윌링턴, 웰링턴 공작이라는 그런 어, 영국의 영웅들의 장례식이 거행됐고, 윈스턴 처칠과 마가렛 대처 여사의 장례식이 거행된 곳으로도 또 유명한 곳이고요. 뿐만 아니라 일, 이 차 세계대전의 종전 축하 행사를 거행했던 곳이며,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비, 그 유명한 다이애나비가 결혼했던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지하에는 또 유명인의 묘가 안에 안치가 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그 중에 몇, 몇 사람만 살펴보면 피터팬의 작가였던 제이 베리라는 사람의 무덤과 또 영국에 자랑하는 넬슨 제독과 웰링턴 장군의 묘가 그 지하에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나이팅게일의 묘가 그 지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유명한 곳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국의 런던을 방문한 사람들은 그곳을 방문하여 막 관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신청을 하면 어느 정도 사람이 모이면 안내자가 나와서 그들을 안내하며 여기가 뭐, 누구의 묘소다, 여기가 뭐 했던 곳이다, 이런 걸 쭉 설명하면서 이렇게 다닌다고 합니다만, 한 번은 미국에서 온 교회 성도님들이 이곳을 방문하여 안내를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설명을 다 듣고 이제 마지막에 질문이 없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 중에 한 여자분이, 성도님이 이런 질문을 던지셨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하냐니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인트 폴 대성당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과 내력에 관해서 오늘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이 더 있습니다 라면서 뭐라고 물어봤냐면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최근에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아름다운 이 큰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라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런 질문, 생각지 못한 질문을 받은 안내자는 당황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만, 사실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곳이 어떤 역사와 내력을 가졌느냐, 그곳에 어떤 사회적 위치에 유명한 사람이 묻혔느냐, 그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또 그곳에 나라의 어떤 중요한 행사가 열리고 그곳에서 누가 결혼을 하고 그걸 위해서 교회, 교회가 존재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그 교회를 통해서, 이 장소를 통해서, 이곳을 통하여, 이 예배당을 통하여 영혼을 살리기 위해 존재하는 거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정작 영혼을 살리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교회가 어떤 역사를 가졌으며 어떤 인물이 거쳐갔고 어떤 뭐 사람들이 결혼을 했고 여기만 관심이 있다면 그곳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으며 그 모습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겠느냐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요, 당장 주님은 이렇게 어, 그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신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앞으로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바리새인 지도자 집에 들어가셨는데 식사 초대를 받아 가시는데요, 그곳에 사람들이 병자를 데리고 오더라는 거예요. 치유해달라고. 근데 그 모습을 보고 그 자리에 앉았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쳐다보는데 왜 쳐다보느냐? 치유해 주십시오, 불쌍하지 않습니까? 라고 쳐다본 것이 아니라 안식일 날 병자를 치유하느냐 안 하느냐, 율법을 어기느냐 안 어기느냐를 가지고 쳐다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율법을 어기려면 예수님을 비난하려고 쳐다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이어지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비난하려고 쳐다보고 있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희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안식일 날 뭘 하느냐 안 하느냐 그런 형식의 관심을 둘 것이 아니라 이 병든 사람, 이 병든 영혼 살리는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것이 정말 귀한 일 아니겠느냐? 나의 관심과 나의 기쁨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는 또한 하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니엘서 십이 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십니다만 그 가운데 주목해 볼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미래에 되어질 일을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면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 가운데 놀라운 상급을 받을 자가 있는데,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상급을 받을 자가 있는데, 그런 높임을 받을 자가 있는데 그 자가 어떤 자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믿지 않는 사람을 생명의 길로 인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그렇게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상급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사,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며 섬기는 우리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우리들, 우리들의 마음과 관심이 어디 있어야 되겠습니까? 교회 나와서 뭐 교회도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몇 년 역사라 자랑하고 우리 교회 누가 뭐, 뭐 대통령이 다니다 뭐 그런 거라 자랑하는 교회가 돼야 되겠습니까? 교회가 교인이라고 하면서 내가 교회 와서 어떻게 대접받고 어떻게 내 이름을 높일까 등에만 관심이 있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사람들을 편을 가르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서는 되겠냐는 말씀입니다. 대신에 어떻게 쓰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 그 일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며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이 이곳을 기뻐하시며 축복하지 않으시겠냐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요, 주님께서는 마지막으로 꼭 이것을 하나를 당부하시며 하늘로 오르시는데 그 당부가 무엇입니까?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은 마지막에 우리에게 부탁하신 건 뭡니까? 내 증인이 되라는 거예요. 너희를 불러주시고 이 땅에 남겨두시는 이유는 내 증인이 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너희의 관심과 너희의 마음과 너희의 눈길이 그곳에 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을 비난할 거리를 찾고 자기들이 높임 받으려고 그러고 잘못된 것에 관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이냐? 그 일을 행하는 것이 너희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을 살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곳에 관심이 있고 그곳에 마음이 있고 그곳에 우리의 열심이 있을 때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하시며 미래의 놀라운 상급으로 갚아주시며 또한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하나님 축복하셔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일을 위해 힘쓰시는 우리의 관심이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는 또 하나, 오늘 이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를 통하여 예수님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성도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심정을 소유하려고 하는 모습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진 관심을 가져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관심, 그 관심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심정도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동전 하나 잃어버렸다고 아이 그만이지 뭐, 잊어버리면 그만이지, 지폐도 아닌데 큰 돈도 아닌데, 그렇지 아니하고 그 동전 하나를 찾기 위해서 소중히 여기며 안타까워하며 찾는 그 심정, 그 심정이 너에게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정말 잃어버리는 한 영혼을 위해서 안타까워하며 그 심정을, 그런 사람을 생각하며 위하는 그 심정, 그 심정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한 책에서 읽은 글입니다만, 한 여자 집사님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반대로 남편 되시는 분은 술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교회를 오래도 교회도 안 오고 맨날 술 취해서 사시는 겁니다. 일주일 한 달에 한 절반은 술이 들어가서 알딸딸하게 사시는 거예요. 그런데 꼭 교회 나오라고 전도를 하면 술을 더 드시는 겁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그날도 교회 나오라 그랬더니 술을 더 먹고는 친구까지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저녁에. 그러면서 술상 차리라고 고함을 지릅니다. 그러니까 옆에 따라왔던 친구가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술 친구 데리고 와서 술상 차리면 어떻게 됩니까? 장수무강의 지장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강 크게도 술상 차려오라. 그러니까 남편은 불안한 거예요. 이거 그 친구는 이게 어떻게 되려나. 그랬더니 그 부인 되시는 집사님이 술상을 잘 차려가지고 아무 소리 안 하고 갖다 주고 나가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내 마누라 같으면 난리가 날 텐데. 그래서 먹기 전에 살짝 나가서 그 부인 되시는 분에게 물어봤다는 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 아내 같으면 난리가 났을 텐데요. 그랬더니 한 이야기가, 저는 교회 나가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도 교회 나가고 천국 같이 가자고 아무리 권해도 권하면 더 술을 마십니다. 제가 볼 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사람은 살다가 지옥 갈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나는 천국 갈 것이고 지옥 갈 것인데 살아있는 동안이라도 잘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지옥 갈 거니까 살아있는 동안에도 잘해줘야 되겠 싶어서 이렇게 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이해는 갑니다. 얼마나 속을 썩였으면 저랬을까. 하지만 적어도 주님을 닮기 원하는 성도라면 이런 마음으로 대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대하셨다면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저 인간 패역하니까 그냥 어차피 지옥 갈 인생이니까 놔뒀다가 지 사는 대로 살다가 그냥 지옥 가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가 어떻게 천국 갈 수 있겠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헨리 나우웬이라는 유명한 영성신학자가 있습니다만 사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일대학교, 하버드대학교 교수 역임하시다가 남은 생애를 은퇴를 하시고 장애인들을 위해 사시다가 천국 가신 대표적인 영성신학자입니다만, 그분은 그의 책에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들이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어떤 심정이냐? 바로 슬픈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나 구원받았네 하고 기뻐하는 마음과 함께 또 하나 슬픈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을 생각하며 구원받지 못한 이웃들을 생각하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슬퍼하는 마음, 지옥 갈 인생들을 생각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마음이 성도에게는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가 가져야 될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우웬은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마음은 뭐냐? 용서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비판하지 않고 누구 탓하지 않으며 탕자를 용서하는 마음, 아무것도 아버지는 묻지 않고 받아들이고 용서해 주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도한다고 하면서도 전도할 대상자가 만약에 남편일 때 당신 옛날에 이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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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면 누가 예수님 믿겠습니까? 다 용납하며 용서해 주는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세 번째로는 나우웬은 이야기합니다. 기독교인이 가져야 될 마음은 너그러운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교회 나와서 예수님 믿게 됩니다. 하지만 실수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나도 실수할 때가 있는데 남인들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인이라는 거예요. 슬픈 마음, 용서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이 심정을 갖기를 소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될 것이고 이곳에 죽어가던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며 새롭게 변화되는 역사가 바로 이 자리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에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이 바리새인이라는 말은요, 원래 말은 뜻은 뭐냐면 구별한다라는 뜻입니다. 원뜻은요, 다른 사람과 구별되게 신실하게 종교생활한다. 다른 사람에게 구별돼서 신실하게 내가 믿음 생활한다는 뜻입니다. 뜻은 좋죠. 구별되어서 다른 사람과 구별돼서 정말 멋지게 신앙생활한다. 물론 구별되는 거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그 구별되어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소원이나 하나님의 마음과 다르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기대치하고는 전혀 다르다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의 열심이라면 그 열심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는 기껏 열심히 했는데 이 회칠한 무덤이라고 듣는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 관심이 있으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심정을 소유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 관심은 어디에 있는지, 내 심정은 어떤 심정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조금만 잘못하면 비난하고 나하고 다르면 손가락질하고 편먹고 나누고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심정을 가지고 주님을 따를 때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며 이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분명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따라하실까요? 집사님, 집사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관심이 어디에 있는 것 같습니까? 돈에 있는 것 같으십니까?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시며 그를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심정도 소유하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심정이 우리의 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살아나며 우리가 있는 곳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며 축복하신 역사가 우리의 간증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앞을 보시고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아, 죄인 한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너의 관심과 너희의 눈길과 너희의 심정이 여기 있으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며 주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